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회사 생활의 핵심, 여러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laughs> 상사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제가 예전에 면접왕 이형에서 부당한 지시라는 상사에 대한 면접관으로서의 입장, 또 지원자로서의 입장을 설명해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오늘은 그 관점이 아니고 회사 생활을 하는 여러분의 입장에서 이 나를 어렵게 하는 상사와의 관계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어떻게 우리는 이것을 뛰어넘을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직장생활 힘들어하는 이유가 뭐죠? 거의 백 퍼센트 상사입니다. 연봉, 복지, 사내 제도, 뭐 또는 직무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 정말 놀라운 건요, 탁월한 상사, 배울 게 있는 상사를 만나잖아요. 그 순간 그 모든 게 사라집니다. 많은 탁월한 사람들이 스타트업에 가는 이유, 또 대기업에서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직무지만 그냥 막 배치가 되더라도 그 안에서 새롭게 성장할 수 있는 동력, 이 모든 건 역시 탁월한 한 명의 상사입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상사가 뭐 때문인지 나를 굉장히 힘들게 하는 사람이야. 상사가 굉장히 무능해. 너무 일을 못해. 그 이 사람한테 배울 것도 없고 이 사람 때문에 내 아이디어까지 막 잘려. 두 번째는 너무 정치적이야. 그래서 맨날 사내 모든 일을 정치로 풀라 그래. 내 라인, 나의 라인, 내 밑으로 라인, 라인으로 회사 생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진짜 인격 자체가 개떡 같으신 분. 이건 능력과 상관이 없어. 그냥 인성이 개판이야. 그런 분들과 함께 하고 계신 여러분이 혹시 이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진심으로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laughs> 전해드립니다. 물론 우리가 섣부르게 함부로 상사를 판단하는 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느끼기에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미 그런 상사와 일하고 있다고 느낄 수 있죠. 자, 이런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일반적으로 만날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느낄 만한 첫 번째 케이스, 무능한 상사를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이런 일 진짜 많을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경제도 안 좋고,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계속 실적 압박이 들어와요. 왜? 회사는 전년 대비, 전월 대비를 실적을 비교하잖아요. 결과가 안 나오는 거야. 그러면 내 상사는 어때요? 계속해서 그걸 가지고 보고를 들어가야 돼. 그리고 더 상사한테 <laughs> 이렇게 돌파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이겨낼 수 있어요. 보고를 하게 될 건데 변변찮은 솔루션이 없죠. 그럼 어떡해요? 맨날 깨지고 여러분들도 와서 또 뭐라 그래요? 여러분들은 또 엄청 또 화를 내. 이게 본질이 뭐냐면요, 상사가 이걸 돌파할 수 없는 무능함이에요. 제가 지난 시간에 일 못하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그때 이야기했던 핵심이 뭡니까? 자존감의 문제였어요. 자, 그런데 상사도 똑같습니다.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는 아이디어가 없거나 또는 그 더 윗상사에게 인정을 못 받고 쪼임받는 상황이라면 그분도 역시 자존감의 문제가 폭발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 처해 있다면 제가 했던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고 그걸로 여러분들의 미래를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요, 감정을 분리하는 거예요. 상사가 뭐라 그러든 간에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어, 내가 잘못했구나. 여러분은 아마 억울하겠지. 막 복장 터질 거야. 그래도 그냥 넘어가. 근데 이때 할 수 있는 정말 강력한 키워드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그럴 수 있지라는 말입니다. 상사가 무슨 말을 하건 주변에서 나에게 어떤 욕을 하건 음, 그럴 수 있지. 이 말 한마디가요, 여러분의 마음을 굉장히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걸 내가 그냥 수용해버리는 거예요. 내가 마음이 그게 안 돼도 그 말을 반복하세요. 내 말이 여러분의 생각을 좌지우지합니다. 그럴 수 있지.
그분 입장에선 그럴 수 있어. 저 사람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라고 그럴 수 있지 라는 단어를 사용하세요. 이 단어를 쓰잖아요? 그럼 참 묘하게 내 마음에 안정이 생겨요. 그리고 뭔가 기다릴 수 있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반면교사 노트 만들기, 의사결정 노트 만들기입니다. 아, 저도 많은 상사 함께 일해봤잖아요. 정말 아, 제가 답이 안 나오는 이제 무능의 극단인 상사가 한 명 있었어. 근데 그분하고 일할 때 제가 어떻게 그걸 극복했냐면요, 정말 잘못한 거, 정말 실수했던 거, 이런 것들을 다 기록을 했어요. 뭘 고발하기 위한 게 아니야. 그냥 내가 리더가 된다면 나는 절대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라는 노트를 만들었어요. 이 모든 것의 근간은 뭐예요? 내가 나중에 리더가 된다면이라면 미래지향적 사고가 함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다 리더가 되실 분들이죠. 그런 탁월한 리더가 되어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영티비라는 채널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 무능하다고 생각되는 상사의 반면교사, 내가 배울 점 기록물로 남기세요. 이걸 다른 사람은 공유하지 마세요. 저도 그 노트를 누구에게 공유하지 않아요. 저 스스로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기 위해서 적어놓는 거예요. 내가 리더가 됐을 때 동일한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두 번째는 의사결정 노트라고 그랬죠. 그 팀장님이 의사결정을 한 내용, 근데 나랑 생각이 좀 달라. 그러면 그걸 가지고 빠닥빠닥 싸우지 말고 그냥 그 상황을 기록해 놓으세요. 아, 이때 팀장님은 이렇게 결정을 했고 나는 이런 제안을 했어. 둘이 트러블이 있었는데 결국엔 팀장님 의사결정 하시는 대로 우리는 따라가야겠죠. 이분의 결정의 결과가 어땠는지, 그리고 내가 만약 이야기한 대로 결정을 했다면 어땠을지에 대한 예측을 한번 그 시점에서 적어보는 거예요. 이걸 적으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드는지 알아요? 거봐, 내 말 맞다니까? 내가 리더라면 난 이렇게 했을 거야. 내가 탁월함을 이런 식으로 증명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욱하고 북받치고 막 열받고 막 억울하고 이런 감정들이 이걸 정리하는 과정에서 많이 해결이 되고요. 어떤 경우는 내 말이 틀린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겸손해질 수 있어요. 아, 내가 이런 걸 잘못 알고 있었구나. 이런 더 깊은 뜻이 있었구나. 그러면서 내가 겸손해지면서 상사를 존중하게 되죠. 이 두 가지 노트를 여러분 진짜 한번 써보세요. 내가 정말 이런 어려운 상사와의 관계 속에 있다면 꼭 노트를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사내 이동이고요. 네 번째는 이직이에요. 이 사내 이동과 이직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영상에 좀 더 자세하게 다룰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만 말씀드리고 오늘 마칠게요. 사내 이동도 이직도 결국은 제가 두 번째 말씀드렸던 이 버티기 기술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욱해서 그냥 그만둬 버리잖아요. 그럼 이 두 가지 모든 기회가 날아갑니다. 여러분 일단 지금 같은 시기에는 여러분 함부로 결정하지 마시고 그 자리를 지키세요. 지키시면서 여러분의 커리어에 대한 것, 여러분의 리더십에 대한 것을 훈련하고 배우시기 바랍니다. 사실은요, 가장 위험한 상사가 뭔지 아세요? 무능한 상사입니다. 그런 상사와 일을 한다고 해서 여러분 짜증내고 이직 생각한다고 해서 바뀌는 게 없어요. 자, 정말 무서운 사실은 뭔지 아세요? 그 상황에서도 무언가를 배우고 노력하지 못한다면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났을 때 여러분의 부하 직원이 여러분들을 상대로 반면교사 노트를 쓰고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정말 무서운 얘기죠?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있다면 여러분 그 상황을 꼭 돌파하시기 바랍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만의 리더십이 만들어지고 여러분만의 커뮤니케이션 전략이 만들어질 거예요. 자, 그런데 쌍욕을 하고 막 인격 모독하고 성희롱하고 이거는 버틸 만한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런 내용은 제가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깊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네 번째로 말씀드린 이직은요, 지금 당장 이미 소스가 있어요. 면접왕 이형 채널에 가서 보시면 엄청나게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 버튼을 통해서 구독을 누르시고요, 이전 영상을 꼭 보시고 나의 직장 생활을 돌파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